아, referee! 아, referee! 괜찮아, 경섭이야! 아! 와! 이야! 오케이! 정신 차려, 심판! 정신 차려, 심판!
네, 호두입니다. 자, 오늘 화성전입니다. 근데 오늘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예, 올 시즌 어떻게 보면 첫 우중전이 될 것 같은데 비가 옴으로써 또 많은 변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조차 이겨내야 저희가 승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수중전 한번 가봅시다. 출발!
와! 와! 유나이티드! 와! 와! 유나이티드! 와! 와! 유나이티드! 와! 와! 유나이티드!
자, 오늘같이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굉장히 미끄러지는 일도 많고 굉장히 이거 변수가 많...
가자!
자, 오늘 라마다 기간이 끝난 바로가 선발이에요. 예, 오늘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오케이, 바로 스테판!
아, 좋은 연계 플레이였어요. 바로와 모고사에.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전반 중반 정도 됐는데 어, 약간 공격은 약간 무딘 느낌? 예, 화성이 제대로 역습을 했다고 하면 큰 위기인 경우도 꽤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경섭이야! 괜찮아, 경섭이야! 아! 제이의 김광석이라고. 아, 바로! 와! 이야! 오케이! 이동균! 이야, 멋진 골이었어!
아, 바로 왜 기가 막힌 돌파에 이은 이동률 멋진 발리골이라고. 아, 기가 막혔습니다.
한 골 넣고 끝난 전반전과 이건 다르다고. 이동률이 기가 막힌 골이었어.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유나이티드.
띠또예요, 띠또 띠또.
여기 앞에 봐야지, 이거 봐야지. 모사! 아, 쉣! 아! 할 수 있어, 이천! 할 수 있어, 이천!
오 분이나 줘. 아이씨. 아, 이러고 오 분을 버틴다고?
민성준!
자, 일 분, 일 분, 일 분.
아, 레프리! 아, 레프리!
아, 겨우 이겼네. 오!
정신 차려, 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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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심판!
아, 진짜. 아, 이겼는데도 분위기가 이게 왜 이러냐고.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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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할 수 있어!
약간 심판의 이런 후반전에 이런 아쉬운 그런 판정들이 좀 많, 많은 걸로 보였거든요. 어쨌거나 지금 퇴장을 당한 상황에서 진짜 마지막까지 어려운 게임 했습니다. 예. 비 오고 아주 좀 어려웠던 이 경기. 자, 귀중한 승 삼 처음으로 화성에 와서 가져갑니다. 예, 화성 경기장 이쁘고 좋네요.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